기독교대한감리회 감독회장 선거가 다음 달 9일에 치러질 예정인 가운데 4명의 후보들이 정책 발표회를 시작했습니다.
후보들은 모두 감리교회 정상화를 핵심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지난 4일 수원성 감리교회에서 열린 정책 발표회에서 기호 1번 함영환 목사는 사회복지 전문팀을 육성해 대사회적 섬김의 역량을 키워나가겠다며 감리교단의 보편적 복지를 강조했습니다. 기호 2번 강문호 목사는 감리교단 발전을 위해서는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며 교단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 통찰력 있는 리더십을 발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호 3번 전용재 목사는 성장과 성숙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며 시대에 맞는 목회 프로그램과 연령, 지역, 계층에 맞는 목회 패러다임을 만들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기호 4번 김충식 목사는 화합과 변화, 부흥이라는 세 개의 기본 정책을 통해 감리교회를 세워나가겠다며 교단 산하의 세계 신학대학, 신학대학원의 정기적인 교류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